인생이란 무엇인가? 7월 14일. 첫 번째, 신의 나라는 신의 율법이 사람들에게 계시되어 있는 한 그것을 이 세상에 실현하는 나라이다. 두 번째, 만약 한 사람 한 사람이 무엇보다 먼저 신의 나라와 그 정의를 찾는다면 빈곤 같은 것은 어디론가 멀리 사라져버리지 않을까? 즉, 한 사람 한 사람이 자발적으로 신의 율법에 따라 양심적으로 의무를 실천하려고 노력한다면 어떻게 빈곤이 있을 수 있겠는가? 빈곤은 부정과 탐욕의 딸이고 인류의 신성한 의무에 대한 범죄적 배반의 딸이며 그 전면적이고 끊임없는 배반의 결과 우리의 양심은 무서울 정도로 마비되어 빈곤을 사회생활의 불가피한 조건으로 생각하게 되었다. 오 주여, 당신의 나라를 이룩하게 하소서. 당신의 율법이 이 세상의 새로운 탄생의 법칙이 되게 하소서. 가난이 인류의 4분의 3의 운명이 되게 하지 말아주소서. 이 세계가 잔인하게 서로를 상처주는 사람들의 소굴이 아니라 서로 도와주는 사람들의 집이 되게 하소서. 신의 아들들을 나날이 늘려서 악을 멸하고 악마의 소굴을 파괴하여 그 폐허 위에 당신의 신전을 세울 수 있도록 모두 단결하게 하소서. 라모네. 세 번째, 교회적인 신앙에서 반드시 보편적이고 이성적인 종교로 이행되어야 함이 공개적으로 인정될 때 비로소 충분한 근거를 갖고 신의 나라가 왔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신의 나라의 실현은 아직도 우리로부터 무한히 먼 곳에 있다. 그러나 교회적 신앙 대신 보편적이고 이성적인 종교가 확립되는 곳에는 싹이 트고 성장하는 배아처럼 이윽고 세상을 비추고 그것을 지배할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는 것이다. 세계의 생명에 있어서 천년은 하루와 같다. 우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신의 나라 실현을 위해 노력하며 그것이 다가올 날을 기다리지 않으면 안 된다. 칸트. 네 번째, 지상에서의 신의 나라는 인류의 궁극적인 목적이요 궁극적인 희망이다. 그리스도는 신의 나라를 우리에게 보냈지만 사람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하고 신의 나라 대신 성직자의 나라를 세우고 말았다. 칸트. 다섯 번째, 시적인 정서와 웅장한 분위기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데에 지나지 않은 의식적인 예배와 이 세상의 불가피한 조건으로 여겨지고 있는 폭력적 사회기구가 인생에 대한 참다운 이해에 의해 사라질 날이 오고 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의 인생이 신의 율법을 의식적으로 실천함으로써 채워지듯 지상에서의 천국, 지상에서의 신의 나라가 다가오고 있다.
그것을 위해 중요한 것은 오직 한 가지, 종교를 그 진정한 의미에서 이해하는 것이다. 즉, 주술이나 속임수로서의 종교가 아니라 진정한 학문, 진정한 인생관으로서 종교를 이해하는 것, 신에 대한 봉사를 뭔가 신비적이고 초자연적이며 사제와 하늘의 특별한 도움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신에 대한 봉사는 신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고 이웃에 대한 봉사이며 이웃의 행복을 위해 모든 사람의 행복을 위해 하는 것. 다시 말해 신을 섬기는 것은 선을 행하는 것임을 이해하는 것, 바로 그것이다. 북하. 여섯 번째, 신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그러므로 신의 나라를 마음속에서 찾아라. 그러면 그 밖의 모든 것은 우리에게 바람직한 것이 될 것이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